귤을 한 개 까서 담아놓고 또다시 까고 있어요. 잘 까는데? 저 귤을 혼자 하나 까놨어. 하도 잘 까길래 내가 사진 한번 찍어보려고. 그 껍질 하나하나 다 까네. 속에 있는 껍질을. 와. 음. 음. 흘렀어? 음. 음. 귤 누구하고 먹을 거야?
응.
누구하고 같이 먹을 거야?
아.
누구하고? 시온이하고 누구하고 같이 먹을까?
우와.
누구하고?
누나.
아, 누나하고 같이 먹어?
응.
어, 그래? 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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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
응, 응, 응.
아니.
응, 껍질 어떻게 해야 돼? 껍질? 껍질 어떻게 해야 돼? 껍질.
응.
응. 다 모아서 어디 갖다 버려야 돼? 응.